삶입니다. 이것이 세상 사람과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준다, 호위해준다. 이 말을 이해하려면 이 빌립보 그 당시의 상황을 알아야 되는데 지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도시입니다. 지금 또 가보니까 굉장히 농토가 잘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방에서 공격을 받을 수 있는 지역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 최고의 군사력을 갖고 있는 로마 군인들이 그 도시를 지켜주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 성도들은 편히 쉬고 잠을 잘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도 감사한 것은 치안이 가장 잘 되어 있는 나라 중에 하나이죠. 밤에 이렇게 마음 놓고 다닐 수 있는 것이 세계에 별로 없어요. 감사해야 생각해야 됩니다. 미국이 좋은 나라지만 치안은 우리보다 형편없습니다. 밤에 못 다닙니다. 그런데 사람이 지켜주는 것도 이렇게 평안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준다면 문제 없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도 문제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기 때문입니다. 지금 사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이 평강을 잃고 있습니다. 두려움과 염려에 빠져 있습니다. 기침이 나도 혹시 내가 그거 아닌가? 콧물이 나도 혹시 내가 그거 아닌가? 특별히 이 대구에 사는 사람들은 다지요. 이런 가운데 정말 필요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결심하고 내게 체면을 걸고 내가 정말 나는 괜찮다 괜찮다 그렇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해도 또 내 마음에 염려 근심이 올라와요. 그러나 하나님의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면 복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걱정이 없습니다.
이 평안이 없는 사람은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요수아 리프맨이라는 소설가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쓴 책 중에 마음의 평강, Peace of Mind라는 베스트셀러 소설이 있습니다. 이 책의 젊은 주인공이 어떤 노인을 찾아가서 자기의 소원을 말했습니다. 그대는 무엇을 원하는가? 예, 첫째는 건강이고, 둘째는 재물이고, 셋째는 미모이고, 넷째는 재능이고, 다섯째는 권력이고, 여섯째는 명예입니다. 이 소원을 말하는 젊은이를 노인이 지그시 바라보면서 하는 말이, 청년, 그러나 마음에 평안, 평강이 없이는 그 모든 걸 즐길 수가 없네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평강이 내 안에 있느냐 없느냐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하나님의 평강을 어떻게 소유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까? 오늘 성경 그것은 답해주고 있습니다. 나오는 대로입니다. 첫째는 항상 기뻐하라 했기에 항상 기뻐하면 됩니다. 기뻐하라 했으니까 우리는 기뻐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뻐하라 명령했기 때문에 나는 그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기뻐하면 되는 거예요. 이런 가운데 웃으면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기뻐하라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할 수 있는 능력과 힘과 에너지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걸 믿어야 돼요. 주 안에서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 빌립보서는 기쁨의 서신 아닙니까? 이 기쁨은 세상이 주는 기쁨이 아니에요. 서울의 한남동의 부자 동네지요. 어느 돈 많은 부자가 있었습니다. 시골에서 올라온 아주머니를 가정주부로 두고 있는데 너무 대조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다. 부잣집 아주머니는 돈은 많지만 언제나 다투고 근심거리 가운데 안방에서 수면제를 먹어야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가정부 아주머니는 골방이지만 늘 찬송하고 기쁨으로 일하고 천국 생활합니다. 어느 날 주인 아주머니가 나는 이렇게 살아도 기쁨이 없는데 아주머니는 남의 집에 살면서 늘 기쁨으로 사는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가정부 아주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도 없고 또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하니 입을 것과 먹을 것이 있으면 족합니다. 병이 들면 이 몸 벗어버리고 하나님께로 갈 것이니 아무 걱정이 없고 아무 소원이 없습니다. 그 안에는 예수 모시고 살기 때문에 천국이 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 안에 딸린 그 복방에 살지만 그 안에는 예수로 말미암아 말할 수 없는 기쁨이 있는 겁니다. 그러나 부자 아주머니는 다 가졌지만 기쁨이 없습니다. 우리는 주 안에서 기뻐하는 법을 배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 안에서 기뻐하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바울은 그 법을 배웠습니다. 한 통계를 보니까 70평생 사는 가운데 웃는 데는 88일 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 점점 웃음을 잃어버립니다. 미국 통계인데 아이들은 하루에 400번 웃고 성인은 하루에 15번 웃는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더 적을 겁니다. 우리는 그야말로 말씀대로 항상 기뻐하라 명령했으니까 항상 기뻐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 안에서 결코 기쁨을 찾아내고 결코 기쁨을 만들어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안에 기쁨 제조 공장이 되어야 됩니다. 주 안에 있으면 어떤 경우에도 기뻐할 거리를 찾아냅니다. 그리고 실제로 기뻐합니다. 이런 썰렁한 유머가 있습니다. 어떤 성도 한 사람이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은 1만 년이 1초와 같다면서요. 그랬더니 하나님 아무 그렇고 말고 그뿐 아니라 1만 달러가 1달러가 되기도 하지. 그랬더니 성도 재빨리 하나님 그렇다면 많이도 말고 1달러만 주세요. 그 속에는 1만 달러가 포함되어 있겠지요. 그때 하나님 주고 말고 1초만 기다려라. 1초는 1만 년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골치 아픈 건 목사가 썰렁한 유머에다 안 웃는 거 골치 아픕니다. 충청도 사람은 가만히 있다가 다 모아놔도 집에 가서 우는데요.
우리는 주 안에서 기뻐하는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평강이 내 마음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뻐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도 기뻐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해야 됩니다. 5절 보니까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그 이유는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그렇게 말. 주님이 오시는데 내가 관용하지 않고 까다롭게 살고 원수 맺고 살면 되겠습니까? 이 관용이라는 이 말은 에피에이케스라는 단어인데 번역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영어 성경에 보니까 moderation, gentleness, forbearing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치 우리말의 한, 의리와 같은 번역하기 힘든 단어입니다. 개인의 권리를 양보하면서 너그러운 마음과 친절을 베푸는 것입니다. 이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사람 속에는 나에게 잘 대해주는 사람뿐만 아니라 나를 박대하고 핍박하는 사람도 들어있습니다. 관용한다는 것은 좋은 사람에게도 관용해야지만 힘들고 까다로운 자에게도 관용해야 됩니다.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하라 했습니다. 어떤 분은 관용을 주석하기를 주님 안에서 누리는 기쁨이 반사되는 것이라 했습니다. 내 안에 기쁨이 있으면 관용이 나온다는 거예요. 내 안에 기쁨이 없으면 관용이 안 나와요. 그래서 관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요? 내 안에 기쁨이 있어야 돼요. 내 안에 이 기쁨이 있으면 사람들에게 관용할 수 있다. 예수님이 침뱉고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는 무리를 향하여 관용이 나타나고 용서의 기도를 했지 않습니까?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지 말아달라고. 스데반도 이와 비슷한 기도를 하고 있죠. 아브라함도 그 조카 롯에게 관용하며 선택권을 양보합니다. 요셉도 그 형제들에게 관용을 했습니다. 내가 관용하지 않고 나를 핍박하고 멸시하는 사람들에게 비수를 찌르고 화살을 쏘아대면 속이 시원할 것 같지만 상대방을 찌르는 비수가 결국 내 자신에게 꽂힌다는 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 관용하세요. 관용하세요.
넓은 마음을 가지고. 링컨은 이 관용하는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달팽이와 해파리가 서로 관계를 맺으면서 이런 일이 있다고 합니다. 해파리가 달팽이를 잡아먹었습니다. 해파리는 달팽이를 통째로 삼고는 기분이 좋았습니다. 달팽이는 자기의 몸을 딱딱한 자기 집 속에 완전히 숨겨버렸습니다. 그리고 소화액이 나오는 동안에 그 속에서 숨어 지냅니다. 해파리는 달팽이를 먹고 기분이 좋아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달팽이가 살아서 머리를 서서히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집 밖으로 내어냅니다. 그리고 해파리를 서서히 먹기 시작합니다. 해파리가 아주 안심하고 있는 동안에 해파리의 속을 먹어버리고 결국 해파리 전체를 달팽이가 먹어버린다는 거예요. 내가 관용하지 않고 내 마음에 미움이 있고 내 마음에 나쁜 마음을 품고 있으면 결국 그것이 나를 해친다는 거예요. 주님 오실 날이 가깝다고 했는데 우리는 관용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어쩌면 이 지금 시기가 관용해야 할 시기입니다. 마음들이 다 팍팍합니다. 힘드니까. 이때일수록 좀 나누고 관용해 보세요. 그러면 마음을 얻게 되는 겁니다. 지금 가장 시급한 것이 마스크 아닙니까? 어떤 집사님은 마스크가 아주 품귀 현상 안 일어날 때 많이 사모았습니다. 그걸 지금 가장 필요할 때 휴포리에 몇백 장 제공했습니다. 관용이지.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요. 다 힘들지만. 근데 관용을 가장 못하는 것이 무엇인가? 가까운 사람에게. 많은 사람들이 남에게는 관용을 잘 하는데 가까운 가족 식구들에는 관용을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시청에 아동계장으로 있던 분이 있었는데 그 부인이 몸이 좋지 않아서 병원에 갔답니다. 그때 의사가 하는 말이 남편 오라고. 그래서 남편이 갔습니다. 이 병은 약으로 못 고친다고. 큰일 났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고칠 수 있냐고. 그 고칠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밖에 없다고. 누구냐고. 바로 당신입니다. 깜짝 놀라서 그게 무슨 소리냐 그렇게 말했더니, 당신이 부인에게 스트레스를 주지 않고 기쁨을 주면 당장 나을 병이라고 말했습니다. 한참 생각해 보더니 자기가 너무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부터 아내에게 관용하고 기쁨을 줄 만한 선물을 제공했습니다. 기회만 있으면 방방곡곡 함께 다니며 함께 여행을 했더니 진짜로 병이 깨끗이 나타나는 거예요. 내가 관용하는 사람인가 아닌가는 멀리서 묻지 말고 배우자한테 물어보세요. 가까운 사람에게 물어보세요. 그 사람이 행복해야 돼요. 내 마음에 기쁨이 있고 관용하게 되어지면 거룩한 에너지가 전달됩니다. 기쁨의 바이러스가 전달됩니다. 관용해야 돼요. 세 번째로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잘 아는 말씀이죠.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 우리 같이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한마디로 말하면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 그러면 하나님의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 어려서부터 수많은 사람들이 염려함으로 하나님의 주시는 이 평강을 빼앗기고 있습니다.
염려란 말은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쓸데없이 근심에 빠지는 것입니다. 스탠리 존슨은 염려는 내일의 고통에 대하여 미리 지불하는 이자라 그렇게 말합니다. 어느 내과 의사가 염려에 대해서 조사를 해보았더니 40%는 결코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염려하고 있고, 30%는 환자가 처리할 수 없는 과거 일들에 대해서 염려하고 있고, 12%는 건강에 대해서 염려하고 있고, 10%는 가족과 친구와 이웃에 대한 염려하고 있고, 정작 그래도 염려할 거리는 8%, 이 정도만 치료를 받아야 할 근거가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염려란 한 남자가 의자에 앉아 흔들거리고 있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흔들거리고 있으면 뭔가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고 움직이지 않는 겁니다. 염려의 해결책이 무엇입니까? 활동 중지가 아니고 염려하지 않으려면 대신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기도입니다. 염려가 생깁니까? 염려 안 하려고 하지 말고 뭐 해야 된다고요? 기도해야 돼요. 이게 해결책입니다. 최근에 제가 인터넷을 보다가 이런 재미있는 것을 봤어요. 너무 걱정하지 말라. 걱정을 할 거면 두 가지만 걱정해라. 지금 아픈가 안 아픈가. 안 아프면 걱정하지 마라. 아프면 두 가지만 걱정해라. 낫는 병인가 안 낫는 병인가. 낫는 병이면 걱정하지 마라. 안 낫는 병이면 두 가지만 걱정하라. 죽는 병인가 안 죽는 병인가. 안 죽는 병이면 걱정하지 마라. 죽는 병이면 두 가지만 걱정해라. 천국에 갈 것 같은가 지옥에 갈 것 같은가. 천국에 갈 것 같으면 걱정하지 마라. 마지막이 악건입니다. 지옥에 갈 것 같으면 지옥 갈 사람이 무슨 걱정이냐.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세상에 걱정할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나눠보면 걱정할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사실 더 예수 믿는 자에게는 걱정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죽으면 더 좋은 천당 가는데요, 뭐. 죽음을 초월할 수 있는데요, 뭐.
그러므로 우리는 염려 대신에 기도와 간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는 일반적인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 전부를 포함한다면 간구는 특정한 개념으로 무언가 필요한 것이 있어서 특별히 부르짖는 걸 말합니다. 또 어떤 자세로 기도해야 됩니까? 감사함으로 기도하라. 감사함으로. 기도와 간구를 하되 감사함으로 하라 했어요. 하나님께 나의 문제를 맡기는 것이 바로 감사입니다. 기도하면서 감사가 나오지 않는다면 아직까지 내 문제를 맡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감사가 나올 때까지 기도하세요. 감사는 과거의 축복과 현재의 은총을 근거로 해서 미래에도 축복하실 것을 믿고 맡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응답하시는 것이 최선의 것이라고 인정하는 겁니다. 어떻게 응답하시든지 하나님이 내게 최선의 것을 주신다는 걸 믿고 정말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한 비행사가 공중을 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비행기 뒷부분에서 뭔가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귀를 기울이며 자세히 들어보니까 아까 비행기를 타기 바로 전에 비행기 날개 뒤에서 쥐 한 마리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생각이 났습니다. 이 쥐가 뭔가 전선을 갉아먹는 것 같았습니다. 염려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하다가는 이 비행기가 어떻게 되는 게 아닌가. 점점 쥐의 소리가 크게 들렸습니다. 더 불안감이 가득 찼습니다. 그때 조종사의 머리를 스치는 것이 있었습니다. 쥐는 자고로 땅에 사는 동물이기에 높은 곳으로 올라가면 질식하겠지. 그래서 이 조종사는 비행기의 고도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3000m, 4000m, 5000m 고공에 올라감에 따라서 쥐의 갉아먹는 소리가 점점 약하게 들렸습니다. 그러면서 뜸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소리가 멈추었습니다. 조종사의 식은 땀도 멈추었습니다. 우리가 염려거리가 생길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의 영적 고도를 높여야 되는 겁니다. 영적으로 비상해야 되는 겁니다. 기도로 비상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크게 보여야 된다는 겁니다. 세상에 만만하게 보여야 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만만하게 보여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함부로 행동하라는 말 아니겠지. 기도의 날개를 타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높이 올라가면 염려의 깔가 먹는 소리는 잠잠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대구가 어느 때보다도 정말 위기에 있고 정말 염려와 근심에 빠져 있습니다. 이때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 뭡니까? 하나님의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모든 보호는 다 진정한 위로가 안 됩니다. 염려를 완전히 해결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모든 걸 해결해야 됩니다. 세 가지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것. 주 안에서 기뻐하면 관용의 마음이 생깁니다. 관용하게 됩니다. 남을 이해하려고 드는 거예요. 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염려가 오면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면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찬양팀 올라오시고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찬송 300.